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참으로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눈을 뜨면 이 세상에 온 지 얼마 되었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생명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루를 시작하곤 합니다. 오늘도 은혜로 주신 이 하루, 세상이 아무리 복잡하고 벽이 많고 악할지라도 여한 없이 후회 없이 죄와 미움으로 얼룩지지 않게, 그러나 선으로서 악을 이기고 사랑으로서 미움을 이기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바라본다면 이기지 못할 시험이 없으며 소망이 없는 연단도 없습니다. 또한 주의 말씀이 오늘의 힘이 되고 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의로우신 주님을 굳게 믿고 우리 다 함께 흔들림 없이 담대히 말씀 따라 길을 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성령 충만한 순간순간이 되시고 여러분들께 두신 약속이 이루어지는 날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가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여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주님, 또한 의로 심판하시는 우리의 주님, 참으로 주의 분노를 우리가 깨달아 알고 또 그 심판 앞에서 우리가 항상 의롭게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며 하루하루 순간순간을 참되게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그릇될지라도 주께서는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고 건지셔서 주의 사랑 가운데서 새롭게 되기를 원하는 줄 저희들이 알고 간구하오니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저희의 영혼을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항상 주를 기억하며 주의 말씀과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우리가 간구할 때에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모든 원수들이 우리 주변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고 떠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창세기 19장 23절에서 29절입니다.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영성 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9장 1절부터 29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에서 23절부터 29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오늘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게 되는 불행한 심판의 사건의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23절의 말씀입니다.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은 어떻게 이루어졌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도 소돔과 고모라 그 땅에 가보니 참으로 유황과 불에 의해서 다 멸망된 그 자리를 볼 수 있었습니다. 왜 이러한 불행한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까? 생각해보면 끔찍한 일이라고 생각되기도 합니다. 이들이 이와 같은 심판을 받게 된 것은 그 고고학적인 그 발굴에 의해서도 얼만큼 이들이 성적으로 타락해서 살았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오직 육체적인 향락만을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 이것을 완전히 잃어버린 백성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을 완전히 잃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 육에 속한 자가 돼버리고 맙니다. 경건과 거룩, 신앙적인 양심, 또 선과 악의 분별력, 이 모든 것이 다 상실되고 맙니다. 정의와 불의, 이와 같은 것도 말뿐이고 실제적으로는 그렇게 의를 행할 수 없는 지경으로 빠져들게 되지요. 오직 육체의 향락, 그리고 물질적인 풍요, 이것만을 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들의 성적인 타락은 바로 동성애와 같은 것이 일상화돼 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유황과 불로 소돔과 고모라는 멸하게 되었습니다. 우린 또 인간적으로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렇게 심판을 꼭 해야만 할까? 인간들이 스스로 돌이킬 수 있도록 무한히 기다릴 수는 없는 것일까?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들의 선한 가정이지 실제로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잃어버리고 악에 물들어버린 사람들의 행동은 내버려두면 그들은 결국 더 악하면 악하지 돌아서지 않게 되는 것이죠.
요즘에 우리는 코로나 방역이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코로나를 그대로 내버려 두면 이것은 많은 사람들에게로 옮겨가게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죄악도 그대로 내버려 두게 되면 그것이 코로나가 번창하게 되듯이 소돔과 고모라에 머무는 것이 아니고 온 인류에게 퍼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으로 이렇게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심판의 불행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결국 소돔과 고모라는 그렇게 멸하게 되고, 그 소돔과 고모라라고 하는 것은 그 도시가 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죄악이 멸하게 된 것입니다. 더 정확하게 또 말하면 인간 자체를 멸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 속에 있는 그 죄악을 함께 멸하게 된 것이죠. 이로써 우리들의 영혼이 지켜지고 우리들의 믿음이 지켜지고 우리들의 삶이 의롭게 될 수 있고 선하게 될 수 있는 길을 계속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심판이 가지고 있는 참으로 비극적인 것이면서 동시에 그 이후에 하나의 소망을 보게 하는 것이죠. 참으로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잘못이 아니라 인간의 잘못인 것이죠. 그러므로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늘 경외심을 가지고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드릴 것은 영광을 드리며 우리가 선하게 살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며 거룩하게 살아야 하는 것이죠. 육신에 빠져 살지 않고 영의 일을 도모하고 악에 빠지지 않고 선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때 26절을 보면 이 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다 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이 부분은 우리들에게 무슨 교훈을 주고 있는 것입니까? 죄악에 대해서는 돌아다 보지도 말고 미련도 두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코로나 방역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들이 발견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방역을 하려면 우리는 냄새도 맡지 말아야 됩니다. 공기가 서로 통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야 코로나로부터 우리가 보호를 받습니다. 마찬가지로 죄악은 보암직도 한 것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돌아보지 말아야 됩니다. 하와가 유혹에 넘어갈 때에 눈으로 보아 보암직도 한 그 열매를 봄으로써 유혹에 넘어갔던 것입니다.
악에 대하여서는 돌아보지 말아야 됩니다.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다 봄으로써 소금 기둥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그는 소돔과 고모라 밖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소금 기둥이 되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악에 대해서는 보지도 말고 냄새를 맡지도 말아야 됩니다. 그러나 요즘에 우리는 모니터 시대를 통하여서 스마트폰도 지금 개발돼서 나와 있고 모든 이들이 이 보암직한 것에 눈이 팔려서 결국 우리들의 양심도 또 우리들의 경건함도 또 우리들의 선악의 분별력도 상실되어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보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보지 말고 선하고 아름다운 것을 보고 주님을 바라보고 살아가야만 합니다. 오늘 말씀은 계속 이렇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예, 이것은 참혹한 심판의 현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악이 불타버리고 또 도성이 다 불타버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영적으로는 사실 우리가 주의 심판이 우리의 마음속에 임하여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하고 우리들의 옛사람이 죽어버리고 새로워지는 일을 위하여 우리가 회개의 은혜를 입어야만 합니다. 그렇게 되지 아니하면 이 같은 심판으로 최후의 죽음으로써 모든 것이 끝나버리고 멸망으로서 끝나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회개라고 하는 것은 멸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멸망할 이들이 스스로 자신을 회개함으로써 죄를 자기 속에서 다 무너뜨림으로써 새 생명을 얻는 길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의 최후와 같은 것을 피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회개함으로써 소돔과 고모라의 최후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은총을 입어야만 할 것입니다. 이때 29절에는 이런 말씀이 또한 나옵니다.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롯은 그 심판을 받는 소돔과 고모라 그 땅에서 하나님께서 내보내 주셨습니다. 그러한 은혜를 입게 된 까닭은 무엇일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의인 한 사람이 다른 많은 사람을 구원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의인 10사람만 있어도, 아니 의인 5만 있어도, 아니 예수님과 같은 분 한 분만 있어도 인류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 한 사람이 진정으로 회개하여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될 때에 그 한 회개한 영혼으로 인하여 그 주변이 구원함을 받고 복을 누리게 되고 또한 거룩하고 영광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죽음에서 벗어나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하여 구원받은 한 영혼이 다른 영혼에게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로 인하여 다른 영혼이 구원받는 일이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여러분을 친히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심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회개와 새로워지는 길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죄악을 피하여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해야 가능한 것인가를 보여주심을 감사하나이다. 우리가 죄악은 보지도 말고 또 손도 잡지 말고 냄새도 맡지 말고 오직 주만 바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로써 죄악을 벗고 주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거룩하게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생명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하루의 시작을 창조의 첫 아침처럼 경이로 맞으십시오. 창조주께서 다시 오지 않을 새로운 날을 은혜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창세 이후 매일 새로운 아침을 주신 것입니다. 주께서 다시 한번 일어서라고 새 날을 주신 것입니다.